아름다운 찬양 감사드리고요. 방송실 가사를 왜 안 띄워줍니까? 박 목사님 항상 확인을 해주세요. 방송실에 준비가 다 돼 있는지. 우리가 아름다운 찬양을 들으면서 가사를 함께 보면서 찬양을 들어야 아, 이게 어떤 가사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니까 방송실 바쁘더라도 항상 체크해서 미리 찬양단들도 미리 가사를 좀 넘겨주셔서 사전에 준비해서, 그래서 이 찬양을 듣는 분들은 사실 찬양을 해도 이게 잘 내용 가사를 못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찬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가사를 띄워서 함께 찬양을 들으면서 또 가사를 보고 따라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찬양단만 찬양을 하는 게 아니라 온 성도들이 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하게 되고 또 은혜로운 찬양을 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항상 미리 가사를 받아서 좀 잘 준비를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2편 말씀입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핍박과 환난이 심했습니다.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그들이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재림 신앙에 대한 소망 때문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그 소망으로 신앙의 환난과 핍박을 견디어내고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신앙이 바로 그들의 신앙의 핵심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미래에 대한 소망이 오늘 아픔과 고통과 환난을 극복하는 힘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60년대, 70년대 배고픔과 가난의 시절이 우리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때에 배고픔과 가난을 극복할 수 있었던 가장 유일한 소망은 우리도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그 배고픔과 가난의 시절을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의 삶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광야 자체가 단순한 곳입니다. 뭐 볼 게 있습니까? 느낄 게 있습니까? 감동받을 게 있습니까? 감상할 게 있습니까? 그저 해가 떠오르면 덥고 해가 넘어가면 춥고, 그저 단순한 매일 반복되는 그런 단순한 생활이었습니다. 그것이 40년 동안 진행이 된 겁니다. 어떻게 그것을 그들이 감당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었을까? 40년 동안 매일 똑같은 변화 없는 삶을 살아가는, 똑같은 음식을 먹고, 매일 똑같은 음식이잖아요. 만나와 메추라기. 매일 똑같은 음식을 먹고 매일 똑같은 광경을 보고 매일 같은 삶을 반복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견딜 수 있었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겁니다. 아, 우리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니까 그걸 기대하면서 오늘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무엇인가? 잘 사는 것인가? 통일이 되는 것인가? 이 땅이 부요하게 되는 것인가? 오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에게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있느냐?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유일하게 계속해서 변치 않고 배신하지 않고 우리 편이 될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왜? 주를 왜 그렇게 간절하게 찾는 겁니까? 하나님이 소망이 되시고 내가 지금 안고 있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민족의 해결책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내부적이고 외부적인 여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나쁩니다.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을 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계속 한 얘기가 뭡니까? 미국 우선주의입니다. 미국 우선주의. 여러 가지 많은 얘기들이 있겠지만 미국 우선주의라는 게 뭡니까? 미국이 가장 먼저, 미국을 가장 먼저 챙기겠다는 겁니다. 거기에 장애가 되는 것들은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향해서 방위비를 더 분담해라. FTA를 취소하겠다. 다시 협상하겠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의 영원한 우방이라고 생각하는 미국, 미국은 절대 우리의 영원한 우방이 아닙니다. 그들이 이익이 되면, 이익이 되니까 필요하니까 와 있는 겁니다. 필요 없는데 왜 와 있겠습니까? 중국도 계속해서 뭐 요즘 뭐 제주도 관광객이 반 이상 줄었다고 하지 않아요?
우리 편이 아니죠. 북한도 우리 편이 아니에요. 일본 소녀상 문제로 계속해서 또 독도가 저 거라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여러 가지 내부적이고 외부적인 환경적인 요소가 훨씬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나빠요. 근데 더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안에 일어나고 있는 혼란과 무질서의 문제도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죠. 한쪽에서는 대통령을 빨리 탄핵을 해서 끌어내려라 이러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대통령을 왜 끌어내리느냐, 그것은 맞지 않는 일이다 이러고 또 한쪽에서는 그러고 있고, 어느 쪽으로 결론이 나도 이 땅의 무질서와 혼란이 잠잠해질 것 같지 않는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거냐? 절망하고 포기할 거냐? 여러분, 아닙니다. 가장 심각하고 위기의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았어요. 가장 심각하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들과 함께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홍해를 열어주셨고 물을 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 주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고 마지막 순간에는 요단강을 열어서 건너게 하셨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소망이다 이 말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과거의 능력과 은혜를 행하신 분이 아니라 오늘 여전히 나와 함께 우리나라에 함께 계시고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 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하나님이 오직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다는 걸 어떻게 이해하세요? 제가 어떤 자료를 보니까요, 그 팔레스틴 지역에 있는 사슴들은 이 사슴이 교미 시기가 되면 암컷도 수컷도 들판으로 나온대요. 이 사슴들이 숨어 있다가 나오는데 이 수컷 사슴들이 암컷을 따라다니다가 자기 몸에 갈증이 일어나는 변화가 생긴대요. 수컷 사슴에게. 여기 지금 사슴이라는 것은 암사슴을 말하는 게 아니고 숫사슴을 말하는 겁니다. 이 수컷 사슴이 몸의 변화로 인하여 갈증이 생기는데 그때는 자기가 따라다니던 암컷을 버리고 물을 찾기 위해서 다닌다는 겁니다. 그 들판을 이 수컷 사슴이 그 물을 찾기 위해서 막 뛰어다니는데 결국 그러다가 물을 찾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는 사슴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의 기자는 그 광경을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 목이 말라서 죽을 지경이 되어서 이리 뛰어다니고 저리 뛰어다니면서 물을 찾는 사슴의 광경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찾아다닌다는 겁니다. 오늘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우리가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을 그렇게 찾아야 합니다. 소망해야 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상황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는 가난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는 경제적인 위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울산의 문제는 현대중공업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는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오셔야 합니다. 성령이 오셔야 합니다. 교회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민족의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 결코 그분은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보면 낙담입니다. 낙담. 우리의 현실은 우리를 희망적이게 만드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편 기자는 시편 118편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편입니다. 왠지 아세요? 이 땅에 하나님이 복음을 주시고 그 복음의 생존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피를 뿌렸습니다. 이 땅에, 북한 땅에 많은 사람들의 순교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여러분, 영원히 북한 땅이 동토의 땅이 되지 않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땅에 회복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땅을 품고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시편 118편 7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셔서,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셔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야 합니다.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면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 이하에 소경 거지 바디매오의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얘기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막 소리를 질러 예수를 부릅니다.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제지를 해도 핀잔을 주어도 강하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계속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48절에 그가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이 간절함으로 예수를 부르잖아요. 예수님께서 소경 거지 바디매오를 불러서 고쳐주십니다. 간절함이 이룬 은혜입니다. 간절함이 이룬 은혜. 누가복음 8장 43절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의 옷을 만집니다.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그녀에게 있었습니다. 고침을 받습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 수로보니게 여인이 어린 딸이 귀신 들려 예수님께 찾아가서 고쳐달라고 부탁하지만 거절을 당합니다. 어떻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겠느냐, 이런 무시를 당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간절하게 끝까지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그거라도 줬사오니 나에게 주셔서 내 딸의 병을 고쳐주세요. 간절하게 예수님께 매어 달리고 귀신 들린 어린 딸의 병을 고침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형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마음을 담고 영혼을 담는 예배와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의 낙담과 절망하는 상황을 희망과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삶이 저절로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절망과 아픔과 어려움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두고 세상이 조롱한다는 거죠. 야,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조롱한다는 거죠. 그러나 낙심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십니다. 시편 121편 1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라고 탄식하지만 오직 우리를 도우실 도움은 여호와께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어렵고 힘들지만 나의 편이 되사 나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면 궁극적으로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기도가 이루어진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시편 40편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세상이 아닙니다. 요셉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은 하나님이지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은 하나님이지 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소망하고 기다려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잘 사는 것 아닙니다. 성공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소원하는 우리의 모든 육신적인 삶의 것을 공급하시고 해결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건 건강이나 물질적 부요함이나 성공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소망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42편 5절을 기억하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도 여전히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오직 나의 소망은, 오직 우리의 소망은, 오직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소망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 아닙니다. 미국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소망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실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